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이 있습니다. 이 못은 간헐천입니다. 때때로 못에서 물이 솟구쳤습니다. 2000년 전 사람 눈으로 볼 때 얼마나 신기했을까요? 당연히 전설이 있었고 민간 신앙이 생겨났습니다. 물이 솟구치는 것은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휘젓는 것인데, 이때 이 물에 제일 먼저 들어가서 씻는 사람은 그 어떤 병이라도 다 낫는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 전설을 믿고 수많은 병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곳에 행각이 5개나 있었는데 여기 병자들이 모여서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다 물이 솟구칠 때를 기다리고 먼저 들어가려고 마음을 단단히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 본문에 38년 된 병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못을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병자에게 다가가셔서 낫고 싶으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때 이 병자는 엉뚱하게 물이 솟구칠 때 자기 혼자서는 물에 들어갈 수 없다며 하소연을 늘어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병이 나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먼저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이 못의 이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벳, 이 말은 집이라는 뜻이에요. 헤세드라고 하는 말은 자비라는 말입니다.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말인데, 그래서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의 집이다, 그런 뜻입니다. 사실 여기 모여든 그 많은 병자들은 당시 의술로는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자들이 대부분입니다. 그저 못이 솟구칠 때, 못에 물이 솟구칠 때 그 물에 들어가서 고침을 받을 것을 믿고 찾아왔습니다. 의술로는 안 되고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저 기적이 나타나 고침받는 그 자비를 바라고 모여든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곳에는 자비가 없었습니다. 서로 물이 솟구칠 때 먼저 못에 뛰어 들어가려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서로 배려하고 도와주기보다는 적대시하고 다투는 전쟁터와 같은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물이 솟구치면 잡아 끌어당기고 내가 먼저 들어가느니 네가 먼저 들어가느니 다투고 싸우는 이 아비규환의 전쟁터와 같은 곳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이름은 자비의 집이지만 실상은 자비가 없는 무자비의 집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이름만 자비의 집 베데스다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자 이곳에 진정한 자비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이 병자가 주님의 자비로 따뜻하게 위로받고 또 병 고침을 받고 자리를 들고 걷게 되고 새로운 인생을 찾게 된 것입니다. 베데스다가 그 이름대로 진정한 자비의 집이 된 것입니다. 근자에 교회들 안에 다툼이 생긴 교회들이 여럿 있습니다. 교회입니다. 샬롬의 집이고 은혜의 집이고 자비의 집이에요. 들여다보면 교인들끼리 다툽니다. 감정이 격해집니다. 언성을 높이고 욕을 하고 싸웁니다. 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원수도 그런 원수가 없습니다. 세상 법정에 법정 싸움을 하고 끝까지 함께할 수 없다고 싸우고 다툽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인데 왜 그럴까요? 거기 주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을 가보면 서로 교회 직분자이고 오래 같이 예수 믿고 또 교회에서 목사님의 주례로 결혼했지만 다툽니다. 갈등이 있습니다. 사내 못 사내 싸웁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 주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습니다. 베데스다가 진정한 베데스다가 되려면 주님께서 그곳에 오셔야 합니다. 그곳에 거하시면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진정한 자비는 주님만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진정한 베데스다가 되려면 주님이 여기 계셔야 합니다. 여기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베데스다가 되려면 거기 주님이 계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야기 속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베데스다 못에 있는 행각에 수많은 병자들과 장애인들이 누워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당시 의술로 고칠 수 없어서 허망한 미신이지만 그거라도 의지하고 병을 고쳐보려고 이곳에 와 있었습니다. 생계를 위해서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정상적인 가정생활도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남들처럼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질병이 무거운 짐이 돼서 이 사람들을 짓누르고 있는 것입니다. 무거운 인생의 짐이 되고 말았습니다. 본문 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자, 본문의 주인공인 이 병자는 무려 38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이 질병의 무거운 짐을 져왔다는 것이. 여러분, 질병의 짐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우선 누가 대신 져줄 수 없다는 거예요. 옆에서 위로하고 힘을 북돋아 줄 수는 있지만 결국은 오롯이 자기 홀로 짊어지고 가야 하는 짐이에요. 또 잠시라도 내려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할 때 휴일이 있어서 휴일은 잠시 쉬지만 이 질병의 짐은 휴일도 없어요. 일할 때 일하다가 저녁에 집에 와서 좀 쉬고 자야 되잖아요. 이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낮에만 아프다가 밤에는 안 아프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 병자는 38년을 그렇게 고생 고생해 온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설악산의 마지막 짐꾼 임기종 씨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이분은 키가 158cm밖에 안 됩니다. 체중도 62kg밖에 안 돼요. 그 작은 체구로 100kg이 넘는 짐을 짊어지고 그 품삯 얼마, 짐싹 얼마 받기 위해서 하루에도 10번이나 설악산을 오르내립니다. 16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45년 넘게 짐꾼으로 살아왔어요. 장애인 아내를 돌보고 생계를 꾸려가느라 그 짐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가 대신 져줄 수도 없었습니다. 얼마나 고단했을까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 우리가 다 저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인생의 짐꾼들입니다. 누구는 질병의 짐을 지고 가고 있고, 누구는 생계의 짐을 지고 가고 있고, 누구는 자녀 양육의 짐을 지고 가고 있고, 누구는 부모 봉양의 짐을 지고 가고 있고, 누구는 사명의 짐을 지고 가고 있고, 누구는 또 죄의 짐을 지고 가고 있습니다. 쉬고 싶다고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대신 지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눈에는 우리 모두가 다 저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야 쉼을 얻을 수 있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이 무거운 인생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병자를 조금 더 주목해 보겠습니다. 6절로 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좀 동문서답 같지요? 예수님께서 낫고자 하느냐 물으셨어요. 그러면 낫고 싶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든지, 아니면 아이 됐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든지 그래야 할 텐데, 물이 솟구칠 때 제일 먼저 물에 들어가야 하는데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럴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왜 이렇게 대답했을까요? 이 사람은 우선 이 전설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아니, 여기다가 희망을 걸고 있었던 거죠. 물에 빠진 사람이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지금 이 베데스다 못에 와서 물 동하기를 기다리고 먼저 뛰어 들어가는 희망, 그거 하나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물이 솟구칠 때 먼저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거동이 불편해서 남들보다 먼저 달려갈 수가 없는 거예요. 번번이 들어가 보려고 애를 써 보지만 한 번도 먼저 들어가 본 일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누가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긴 병에 효자 없다고 38년을 그랬으니 누가 곁에 남아 있었겠습니까? 물이 솟구치기를 기다리지만 솟구친다 한들 자기에게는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베데스다 못에 누워 있으면서 늘 희망 고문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희망 고문을 당하고.
그래서 이 사람에겐 정말 엉뚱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사람은 병 낫기 위해서 그 소원을 가지고 베데스다 못에 왔습니다. 세월이 지나가도록 그 물에 한번 못 들어가 보니까 소원이 바뀌었어요. 병 낫고 안 낫고는 두 번째 문제고, 그저 물이 동할 때 먼저 들어가 보는 게 소원이에요. 먼저 들어가 보는 게 소원이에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이 무거운 질병의 짐이 이 사람의 마음의 짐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하다가 남들처럼 먼저 못에 들어가지 못하는 신세가 됐나? 나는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도와줄 사람이 곁에 한 사람도 없는 신세가 됐나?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좌절과 절망이 마치 개 목줄처럼 이 사람의 마음을 묶어놓고 만 거예요. 오늘 이렇게 무엇인가 마음이 묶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감사가 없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뭔가 내 마음을 너무도 무겁게 짓눌러요. 내 마음을 너무 무겁게 짓눌러. 주님의 자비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자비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많은 병자들 중에 이 사람을 주목하셨습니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비는 단순한 감정적 공감이나 위로가 아니에요. 이 사람을 치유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시고 마음의 무거운 짐을 다 벗겨버려 주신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주님의 자비가 필요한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때론 교회로 찾아오셔서 상담해드리고 기도해드립니다. 때론 병원으로 찾아가고 가정으로 찾아가 심방을 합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우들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십니다. 저를 만났다는 것 그 자체로 위로받으시고 격려와 힘을 얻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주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이분들을 만납니다. 저 혼자 보내지 마십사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친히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이분들이 저를 만나는 것도 좋겠지만 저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야 주님의 자비를 받지 않겠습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공감과 위로뿐이지만 제가 무슨 힘으로 무슨 능력으로 자비를 베풀겠습니까? 자비를 베풀 수 있는 분은 주님뿐이시기 때문에 주여 저 홀로 보내지 마시고 주님이 함께 하셔서 진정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병자를 찾으셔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물으셨어요. <laughs> 네가 낫고자 하느냐. 어떻게 보면 조금 어처구니 없는 질문처럼 보이죠? 아니, 병자를 찾아가서 낫고 싶으냐? 아니, 병자치고 안 낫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낫고 싶을 텐데 낫고 싶으냐? <laughs> 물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러신 이유가 있죠. 이 사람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사람은 병 낫고자 하는 마음보다 물이 솟구칠 때 먼저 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병 낫고자 하는 소원이 엉뚱하게 물에 먼저 들어가고 싶은 소원으로 바뀌어버리고 말았어요. 인생의 진정한 소원을 잃어버리고 엉뚱한 소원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처음에 참된 소원을 품고 나아갔다가 이런저런 일로 얽히다 또 설키고 얽히고 그러다 보면 엉뚱한 소원을 갖게 되고 거기에 묶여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남들보다 먼저 물에 들어갈 수 없는 자신에 대해 비관하게 되고 누구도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그런 처지에 대해 비관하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질병에 눌려서 고통받는 것도 힘들지만 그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또 다른 무거운 짐에 짓눌려서 고생하고 있는 것이죠. 불평과 원망, 좌절, 절망. 예수님께서 이 마음을 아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잃어버린 소원을 되찾게 해주신 것이. 내가 지금 왜 여기 와 있나? 내가 지금 뭘 바라고 소원하고 있나? 내가 뭘 기도하고 있나? 그것을 올바로 짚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묶인 마음을 풀어주신 것이죠. 원망과 불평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좌절과 절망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그를 짓누르고 있던 무거운 마음의 짐을 벗겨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이 사람에게 나타난 첫 번째 자비예요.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의 짐을 벗겨주신 분이에요. 이런저런 것들로 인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그래서 참된 평안을 얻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평안하라 말씀하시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고 죽으시고 장사되신 뒤에 제자들이 불안하고 두려워 떨고 인생의 미래에 대해서 절망하고 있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평안하라, 그들을 짓누르고 있는 마음의 짐을 벗겨주신 것입니다. 마치 요동치던 갈릴리 바다를 향해 잔잔하라 명하시자 바다가 잔잔해진 것처럼 그들을 짓누르고 있던 마음을 향해 평안하라 명하시자 그들의 마음이 평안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하라, 평안하라, 평안할지어다. 여러분의 무거운 마음의 짐을 벗으시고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8절로 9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수께서 자리를 보존하고 누워있던 이 환자에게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명하셔서 이 병자가 나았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 병자가 이 베데스다 못을 찾은 이유가 있죠. 바로 물이 솟구칠 때 그 물로 씻고자 한 것입니다. 물이 솟구칠 때 그 신기한 물, 그 물이 치유의 능력이 있다고 믿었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렇게 믿고 베데스다 못에 뛰어들었지만 그 누구도 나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물일 뿐이에요. 신기하게 솟구치지만 특별한 능력이 있을 리 없습니다. 이 병자는 예수님께서 고쳐주시자 참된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이죠. 병을 고치는 것은 신기하게 솟구치는 물이 아니라 예수라고 하는 믿음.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뿐이시고 우리의 마음의 짐을 벗겨주시는 분도 오직 예수뿐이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이것이 베데스다에서 새롭게 받게 될 주님의 자비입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뿐이라고 하는 믿음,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뿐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무거운 삶의 짐을, 인생의 짐을 벗겨주시고 마음의 짐을 벗겨주신 것입니다. 여러 해 전에 미국 LA에 한 한인 교포가 안경점을 하고 있었는데 그 지역 케이블 TV에 광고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떻게 광고를 하면 좋을까? 이분이 고민을 많이 했다 그래요. 광고 모델을 쓰지 않고 자기가 직접 광고 모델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백인들이 보고 미국인들이 보는 TV에 또 이 동양 한국 사람 나이 든 남자 볼만 하겠습니까? 네. 아무도 보려고 하지 않을 텐데 무슨 말을 하면 좋을까? 영어도 시원찮아가지고 발음도 시원찮아가지고 그런 발음에 그런 모습으로 나왔을 때 그 지역 주민들, 미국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까? 그냥 나오자마자 채널을 돌려버리지 않을까? 그런 상황인데 놀랍게도 이 광고가 주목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 해에 광고 대상을 받았답니다. <laughs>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딱 광고 멘트 하나 했다는 거예요. 그 광고 멘트가 이것입니다. 내가 아는 것은 안경밖에 없습니다. 내가 아는 것은 안경밖에 없습니다. 안경점 주인이 평생 안경만 만들고 안경을 위해서 일해 오면서 나는 안경밖에 아는 게 없습니다. 안경점 주인이 자랑해야 할 가장 최고의 자랑은 나는 안경밖에 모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그 사람을 신뢰할 수밖에 없지요. 그 안경점을 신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 병자가 예수께 치유받고 새 삶을 살게 된 후에 무슨 말을 하며 살았을까요? 그 이후부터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아는 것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가 나를 고쳐주셨고 예수가 나를 새 삶을 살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예수밖에 모릅니다. 나는 이제 남은 생애를 예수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게 이 사람이 베데스다에서 받은 가장 큰 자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고백하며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게 예수뿐입니다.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예수뿐입니다. 내 인생의 짐을 벗겨주고 내 마음의 짐을 벗겨주실 분은 오직 예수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베데스다 못에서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자비를 받아봐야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베데스다의 자비가 풍성히 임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예수뿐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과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